그러면은 오늘 제가 좀 준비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야기의 제목은 딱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십이 년 동안 미친 듯이 살고 내가 깨달은 것. 이제 세 가지. 그냥 깨달은 게 아니라 이 다이어리를 써보고 이 다이어리를 시작으로, 그냥 다이어리가 아니라 데일리 리포트죠. 저는 뭐, 뭐 데일리 리포트에서, 데일리 리포트는 여러분 뭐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 뭐 전 누가 만들었는지도 모르겠고, 저는 그냥 필요에 의해서 제가 자발적으로 썼고 너무 좋아서 그거를 유튜브에서 많이 소개한 사람 중에 하나죠. 그다음에 완벽한 공부법에도 소개를 했으니까 그게 많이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데일리 리포트를 직접 써보시면서 많은 효과를 직접 경험하셨죠. 여러분들은 여기 오신 분들은 진짜 그거를 좀 찐으로 제대로 경험하신 분들이죠. 그래서 제가 십이 년, 서른 살부터 제가 데일리 리포트를 써보고 열심히 살면서 뭔가 내가 깨달은 것에 대해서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어, 첫 번째는 여러분 뭐냐면은 어, 피드백은 비싸다는 거예요. 피드백은. 제가 이거는 조금 더 이제 아주 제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어제도 피티를 받았거든요. 제가 그 피티 코치님이랑 굉장히 친해요. 그래서 막 너무 힘들면 그 코치님한테 발악을 할 때 욕을 합니다. 친해서 괜찮아요. 어, 그건 이제 합의가 된 욕이에요, 그거는요. 그래서 막 발악을 하면서 너무 힘드니까. 근데 그 친구가 좀 뭐랄까 터프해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이렇게 풀어줄 때 난 아프다 그러는데 이거 참아야 된다고 계속 푸는데 막 눈물이 나요. 너무 아파갖고. 그 다음에 뭐 나는 못하겠는데 자꾸 더 할 수 있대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여러분, 제가 피티를 받는데 한 번에 팔만 원을 내요. 적은 돈은 아니죠, 그렇죠? 벌써 <gasps> 나오죠, 그렇죠? 절대 적은 돈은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어, 한 달에 아홉 번 정도 가니까 칠십이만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뭐 하는데? 이렇게 나 운동 누가 옆에서 도와주는데. 제가 뭐라고 처음에 말씀드렸죠, 여러분? 피드백은 비싸요. 제가 만약에 운동을 잘했고 운동을 뭐 이렇게 좋아했고 운동에 대해서 메타인지가 높았다면은 피티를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왜냐면 요즘에는 유튜브에 워낙 많은, 특히 운동 관련 정보는 유튜브가 그냥 넘사벽이기 때문에 그거 보고 마스터해서 몸짱 되신 분들, 건강 찾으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죠? 내 경제 수준에 맞춰서 투자할 수 있는 만큼은 투자하자. 만약에 이게 일 회에 팔십만 원이면 저도 안 가요. 못 가요.
죽을 병 걸리면 갈 거예요. 죽을 병. 근데 아직은 죽을 병까지는 안 걸렸기 때문에 팔만 원 정도면은 저도 그렇게 싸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아, 나한테 투자해야지. 나한테 투자가 중요하지. 그래서 뭐 월급 실수령액 이백이십만 원인데 막 뭐 피티에 백이십만 원 투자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 메타인지 굉장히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 거. 아셨죠? 그러니까 자기 메타인지에 맞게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여러분 피드백은 비쌉니다. 어? 피드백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다 똑같아요. 우리 사전에 얘기할 때 모든 게 다 연결된다 그랬죠? 피드백은 다 연결돼요. 그래서 학원 다니는 것보다 어때요? 과외 받으면은 성적이 올라갈 확률이 낮겠어요? 높겠어요? 아, 그거는 또 사람마다 편차는 있어요. 또 학원의 분위기를 좋아해서 막 친구들 만나면서 즐겁게 공부하는 친구는 학원에서도 공부를 더 잘하고 학교만 다녀도 잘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어떻죠? 솔직히 개인 과외를 피드백을 철저하게 받으면은 성적은 굉장히 빨리 올라갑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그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 운동 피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과외를 하는데 피드백이 없다. 그러면 받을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없는 거예요. 그거예요. 결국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아니면은 최소한 셀프 피드백을 주면서 메타인지를 올리는 거거든요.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뭘 못하는지 깨닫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이렇게 친구들을 좀 코칭을 해줄 때, 그러니까 수학 같은 거는 솔직히 좀 빌드업이 필요하잖아요. 앞부분을 놓치면 그거 따라잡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영어 같은 거는 맘마 먹으면 누구나 내일도 성적이 올라야 되거든요. 영어는 이제 뭐 빌드업이 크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단어만 외우면은 바로 성적이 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제 뭐 그 친구들 과외가 아니라 코칭을 해줄 때 특히 꼴찌인 친구들의 영어 성적을 중상위권까지, 상위권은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 등급까지는 솔직히 좀 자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다 됩니다, 진짜로. 못한 친구가 삼 등급. 근데 다 뭐 구 등급이 꼴찌인가요? 구 등급부터 다 삼 등급, 이 등급. 모의고사 때는 심지어 일 등급도 한번 맞아봐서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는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들한테 일단 공부 많이 시키면서 그러면 그 친구들이 영어만 오르냐? 왜 과외가 아니라 코칭을 하냐? 과외는 한 과목밖에 못 가르치잖아요. 그렇죠? 코칭을 왜 했냐? 공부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환경 설정을 가르치고. 똑같아요. 이 플랜두씨에서 데일리 리포트를 넘어서서 저는 다 플랜두씨를 꼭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이제 여기 오신 분들은 솔직히 제가 왜 그 말 하는지 좀 이해 갈 거예요. 제 유튜브 많이 보셨잖아요. 그렇죠? 아, 여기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되겠네요. 내가 개인적으로 얼마나 안타까우면은 이거 진짜 열심히 썼는데 인생 변화가 없다 그러면 나 개인적으로 찾아오라 그러겠어요. 막 끄덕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내가 이게 뭐 삼만 오천 원 뭐 배송비 해갖고 사만 팔천 원인데 내가 오만 원 계좌 주세요. 계좌 이체해드릴게요. 당근 거래하듯이 해드리겠다고 내가.
제가 얼마나 안타까우면 그러겠어요. 환불이 아니에요. 멀쩡한 제품인데 환불을 왜 해줘요? 그런 건 없어요, 여러분. 이건 진짜 내가 너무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은데 그냥 이거 인생에서 한 달이라도 써봤으면 좋겠고 일 년은 꼭 써봤으면 좋겠는데 너무 안 해, 사람들이. 생각보다 안 써요. 생각보다 뭐랄까 이게 행동을 안 옮겨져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다 끄덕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 알죠. 여기 해본 분들만 왔으니까 그냥 오신 분들 막 다 끄덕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뭐예요? 메타인지가 올라가면은 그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엄마 폰을 통해서 폰이 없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너가 뭘 하든 상관없어. 그 대신 자기 전에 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야 될 게 있어. 뭐? 네가 그날 공부한 거를 백지를 놓고 아는 만큼 쓰고 자는 거야. 그러면은 죽어요. 일단은 외웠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공부 잘하는 친구도 어려워요. 그러려면은 이제 그걸 쓰려고 염두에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다음에 써요. 결국에는 맨 처음에는 아예 시도도 못해요. 어려워갖고. 그렇게 쓰죠? 그럼 막 구팔, 구팔, 뭐 칠칠칠 뭐 이러던 애들이 막 사삼, 사삼 이렇게 바뀌어요. 학원 다 끊고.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정교하게 어 좀 이렇게 뭐랄까 훈련을 잘 시켜줄 수 있는, 학습을 잘 시켜줄 수 있는 선생님들한테 배우면 좋겠죠. 근데 이거는 공부법, 그냥 간단한 환경 설정, 올바른 노력을 통해서 누구나 두 배 이상 퀀텀 점프가 가능한데 특히 공부를 못해. 인생이 바뀐다니까요. 그러면은 또 성적만 오를 것 같죠? 자신감이 바뀌어요. 그 다음에 내가 이만큼 안 해봤다는 걸 알아요. 그런 거를 몰랐던 거고 경험을 못 해봤던 거예요. 메타인지가 낮았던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피드백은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에요. 가장 강력한 힘. 정말로 가장 강력한 힘이고 무엇보다 비싸요. 자, 아까 제가 피티 받는데 팔만 원 낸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인생을 피드백 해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없어요, 사실. 내 인생의 피드백은 누가만 해줄 수 있다? 나 자신밖에 없어. 왜? 그걸 언제 그러면은 나는 이때 내 감정을 나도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내 감정을 나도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남한테 다 말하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은 뭐예요? 결국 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스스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그걸 쟁취한 사람들인 거예요. 박수 한번 치죠. 그러니까 아주 잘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뭐, 뭐 내가 운도 안 좋고 컨디션도 안 좋고 그 연도에 좀 뭔가 뭔가 전반적인 모멘텀이 안 좋아서 발전을 많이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데일리 리포트를 쓰면은 솔직히 정말로 대재앙이 닥치지 않는 이상은 퇴보란 없어요.
그냥 피드백은 그렇게 비싼 건데 그걸 누가 스스로 가져갈 수가 있다? 여러분이. 뭘 통해서? 데일리 리포트 써보면서. 뭐 여기 있는 분들 말하기 너무 편하죠? 힘줘서 말할 필요가 없죠. 근데 이제 그런 댓글 굉장히 많이 달려요. 그런 거 쓴다고 인생이 바뀔 것 같냐? 아, 나는 그 댓글 쓸 시간에 다른 거 쓸 것 같거든요. 응? 그 댓글을 쓰는 목적은 뭔지 모르겠어, 솔직히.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쵸? 제가 일주일을 직접 썼다니까요. 저는 사실 워낙 열심히 살기 때문에 사실 쓸 필요 없어요. 저는 너무 열심히 살아서 문제. 두 번째 주제 때 얘기해 드릴 텐데 저는 너무 열심히 사는 게 사실 문제예요, 문제. 그래서 병 걸렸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일주일 다시 써보니까 아, 그러니까 역시 써보면 달라. 그냥 생각하는 거랑 써보면 달라. 그래서 나도 내년에는 매달 한 일 주씩은 꼭 써봐야겠구나. 왜냐면 이게 여러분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이게 뒤지기 힘들잖아요. 그쵸? 다 뭐 엄청 이건 더 빨리 끄덕여 아까보다. 그쵸? 근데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않아요? 여기 이제 뭐 삼십 대 이상인 분들도 많고 사십 대 이상인 분들도 많고 오십 대 이상인 분들도 많잖아요. 그쵸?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런 식으로 살았으면은 진짜 아, 다 웃어. 벌써 벌써 웃기 시작해. 그쵸? 서울대 갔겠구나. 벌써 이걸 엄청 끄덕여. 왜냐면 이거 안 해보면 모른다니까요. 내가 왜 이걸 지금 알아갖고. 그쵸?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게 두 번째입니다. 뭐냐면은 두 번째, 첫 번째는 뭐였죠? 피드백은 비싸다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 인생 역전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거예요. 인생 역전은 목표가 다 다르겠죠? 근데 인생 역전은 언제든지 가능해요. 진짜로. 왜 그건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거 써보신 분 아시겠지만 아, 내가 시간을 나도 모르게 어, 내가 이게 자발적이진 않지만 무의식적으로 굉장히 낭비하고 있구나를 이것만큼 여러분 인생에서 깨닫게 해주는 게 없어요. 그렇죠? 근데 참 제가 최근에 본 유튜브, 유튜브 중에서 좋은 말이 뭐냐면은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시한부라는 거예요. 그 김주환 교수님 아마 강의일 거예요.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시한부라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렇죠? 병이 걸려서 무조건 시한부가 아니라 우리는 태어나자마자 모두가 시한부예요. 결국엔 다 죽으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내 시간이 제일 소중한 건데 그걸 나도 모르게 너무 낭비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솔직히 저도 써봤고 써봤고 저는 여러분들 관찰도 너무 많이 해봤고 멘토링 프로젝트로 정말 이 악물고 하겠다는 친구들 삼십 명씩 뽑아서 멘토링 프로젝트 몇 기를 진행해봤잖아요. 그럼 제가 여러분 다 동의하실 거예요. 진짜 여러분이 조금만 조심하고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어때요? 내가 그냥 아무것도 안 했던 것보다는 시간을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아낄 수가 있어요. 맞아요? 다 공감하시죠? 그러니까 뭐 차이는 있겠, 어떤 사람은 너무 그냥 논팽이처럼 살았으면은 솔직히 백 퍼센트도 아낄 수 있어요. 그렇죠? 백 퍼센트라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예? 근데 그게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십 퍼센트를 아꼈다는 게 뭔지 잘 몰라요. 솔직히 그럼 제가 동의를 한번 구해보고 얘기해 볼게요. 조금 데일리 리포트 열심히 쓰고 주말 열심히 살고 퇴근 시간 열심히 사면은 일주일에 내가 없었던 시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만들 수 있나요? 없나요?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서 여기서 백 퍼센트 만들 수 있나요? 없나? 그러면 아 그건 아니지 하는 분도 나와야 돼요. 안 되는 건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삼십 퍼센트 정도는 좀 빡세서 십 퍼센트를 얘기했으면 동의를 안 구했어요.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동의를 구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삼십 퍼센트 아꼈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십 년을 그렇게 살면은 삼 년을 아낀다는 거예요. 이걸 알아요. 이게 자꾸 일주일만 하고 포기하고 이 주일만 하고 포기하고 한 달만 하고 포기하니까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근데 십 년을 하면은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그걸 삼 년을 아꼈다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내가 지금 뭐예요? 삼 년 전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지금의 내가 갖고 있는 내공과 역량이 내가 삼 년 전에 완성이 됐다는 거예요. 이걸 오십 퍼센트 아끼면 어떻게 돼요? 오 년 전인 거예요. 제가 이 생각을 맨날 하고 있었는데 이 생각을 정리해 준 사람이 있어요. 코비 브라이언트. 전설적인 선수죠. 그래서 코비 브라이언트 인터뷰에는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뭐냐면은 코비 브라이언트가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을 한대요. 제가 코비 브라이언트가 인터뷰를 직접 한 걸 봤어요. 거기 뭐라고 나오냐면은 그래요. 보통 선수들은 이렇게 열한 시에 이제 짐으로 온대요. 체육관으로 와서 두 세션 정도 훈련을 한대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집에 돌아가서 할 일하고 한대요. 근데 자기는 새벽 네 시인가, 아침에 여러분 무조건 일찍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주도권 싸움이에요, 결국에는요. 밤늦게 하셔도, 밤늦게 해서 효율이 높은 분들은 밤늦게 하셔도 좋은 거예요. 근데 코비 브라이언트 아침이 좋았던 거지 이런 것 때문에 그래 무조건 새벽 네 시지 그런 것도 틀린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다 사이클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코비 브라이언트가 뭐라 그러냐, 자기는 새벽 다섯 시부터, 제가 정확한 시간은 모르는데 새벽 다섯 시부터 이거를 훈련을 시작을 한대요. 그래서 두 세션을 한대요. 그 다음에 잠깐 잤다가 원래 다른 친구들 하는 또 연, 연습 시간에 가서 또 두 세션을 한대요. 그럼 코비 브라이언트 거기서 그러면 뭐라 그러냐, 이렇게 오 년을 하면 어떻게 된다? 오 년을 앞서가게 된대요. 그러니까 뭐, 뭐 마이클 조단, 코비 브라이언트, 뭐 르브론 제임스, 뭐 전설적인 뭐 top 파이브에는 무조건 들어가는 선수인데 그 선수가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갔다? 남들 두 세션 연습할 때 나는 네 세션 연습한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아까 그런 후회가 있었잖아. 아, 내가 이런 걸 조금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새끼들은 이걸 좀 늦게 알려줘갖고 어? 빨리빨리 좀 하지. 어? 근데 그게 어때요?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면 인생에서 여러분 성공이라는 거는 명문대 가는 게 정답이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성공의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그럼 인생의 성공은 뭐다? 그게 세 번째 얘기로 연결이 됩니다. 세 번째 얘기는 제가 깨달은 건 뭐냐면은 후회가 없다는 거예요. 진짜 데일리 리포트를 제가 대학원에서 처음 쓰고 열심히 살면서, 그 다음에 이걸 쓰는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이걸 여러분들이랑 함께 하면서 진짜 이 악 물고 제발 한 번만 써보라고. 내가 진짜 이렇게 무릎 꿇고 빈다고. 어? 진짜 무릎 꿇고 빈다고 한 번만 써보라고. 플랜두씨 한 번만 해보라고. 솔직히 저는 우리 직원들한테 감사하고 고 대표님한테 감사한 게 데일리 리포트보다 플랜두씨가 한 두 배 더 좋아요. 데일리 리포트는 사실 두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제가 십 년을 돌이켜봤을 때, 십이 년을 돌이켜봤을 때 후회가 없냐? 있죠. 근데 그거는 부분 부분의 후회라는 거예요. 뭐 내가 와이프한테 잘못한 것도 있고 딸한테 잘못한 것도 있고 뭐 고약가님이랑 뭐 이렇게 예를 들면 살다 보면 다툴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에 내가 실수를 할 때가 있잖아요. 실수를 하면 당연히 후회가 있죠. 근데 여러분, 국소적 후회라는 거는 괜찮습니다. 왜? 국소적 후회의 반성을 통해서 사람은 발전할 수가 있는 거고 앞으로의 이, 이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후회가 없으면 안 돼요, 사람은. 그런데 그런 거시적 후회라는 게 있어요. 내가 이 십이 년이라는 내 시간을 후회하냐? 저는 후회 일도 없어요. 영이에요, 영. 다시 십이 년 전으로 되돌아가라면 되돌아갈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저는 더 열심히 살 수 있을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인생에서 여러분 성공이라는 거는 뭐 명문대만 가는 거, 돈 많이 버는 거 그런 게 아니에요. 인생에서 가장 큰 성공 중에 하나는 후회 없는 삶이에요. 그거예요. 진짜 후회 없는 삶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후회 없는 삶이. 왜? 우리 모두가 시한부니까. 영원히 살 것 같잖아요? 솔직히 죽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느껴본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내가 시한부인 걸 알고 내 시간이 한정적인 걸 알고 내 소중한 삶을 알았다? 그럼 내 인생을 어떻게 나답게 의미 있게 살까? 어? 이거를 여러분이 따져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서 후회를 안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뭔지 아세요? 목표가 없거나 반성을 안 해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냥 후회 개념조차도 몰라요. 제가 말했잖아요. 국소적 후회라는 거는 그렇게 나쁜 거 아니에요. 그거를 반성을 해서 밟고 나아갈 수 있게 디딤돌로 만들 수 있다면 어때요? 여러분은 발전할 수가 있어요. 뭐래? 일 번을 통해서, 피드백을 통해서 발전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점점점 줄여나가죠. 이 번이 뭐예요? 인생 역전 가능해요. 근데 대부분은 사실 후회조차도 몰라요. 내가 정말로 내 인생이 소중한 거고 우리가 무에서 유로 들어왔다 무로 돌아가는 정말 그 우주의 오묘한 이치에 걸려있는 건데 그걸 아무도 몰라요.
근데 적어도 우리 어, 스터디언 구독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 플랜두씨 PDS 다이어리를 써보신 분들 이제 그런 걸 깨달아가는 과정에 있는 거죠. 돈 많이 벌면 여러분 행복할 것 같아요? 행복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예요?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시간을 아웃소싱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근본적으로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여러분 없어요. 없어요. 그런 거는. 그런 건 없는 거예요. 누군가 여러분에서 잠깐 뭘 대신 해줄 수 있어요. 그 대신 뭐다? 여러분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어요. 인생에서 성공은 여러 가지 갈래가 있을 거예요. 누구는 백억 벌었다. 누구는 천억 벌었다. 저는 후회가 없어요. 저는 이 데일리 리포트를 쓰고 열심히 산 다음부터 뭘 하냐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깨달았어요. 옛날에 저도 똑같았어요. 아, 일단 돈 많이 벌면 무조건 행복해겠지. 돈 진짜 많이 벌었거든요. 이 번이랑 연결되죠. 인생 역전이 가능해요. 정말로 단기간에 돈을 많이 벌었어요. 앞으로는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더 빨리 많이 벌 거예요. 그러면 저는 돈을 더 빨리 많이 버니까 더 빨리 많이 행복해질까? 그렇진 않아요. 근데 저는 제 인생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갖고 있는 영향력과 어떻게 하면 내가 갖고 있는 인프라와 돈을 이렇게 조금 더 공동체가 잘 되는 방향으로 쓸 수가 있을까? 왜? 저 먹고 살 건 다 벌었어요. 먹고 살 거 더 벌었는데 그 돈을 내 먹고 사는 거에 더 넣는다? 그건 과식이에요. 과욕입니다. 아까 일 번이랑 연결되죠? 피티 팔만 원 받는 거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하고 살아요. 왜? 그 정도 내가 노력해서 벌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행복이면 저는 행복의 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은 그거예요. 우리 이제 장호영 코치가 그래요. 박사님 오셨습니까? 하면은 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 그럼 아무것도 하기 싫다. 제가 그래요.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래도 오셨으니까 괜찮습니다. 제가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막 욕을 하면서 해요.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죽을 것 같아! 막 이러면서. 근데 결국에는 그러면 땀 뻘뻘 흘리고 운동을 한 시간 끝내고 나와요. 그때 행복은 하, 얼마라고 해야 되나? 뭐 솔직히 일억 이런 건 안 되고 솔직히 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 그 구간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해내고 나는 게. 그냥 내가 이 한 시간을 이거보다 열심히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었고 내 인생이 지금 이만큼 이 관점에서 이것보다 발전할 수 있는 어떤 방법론이 있었을까? 그 다음에 구체적 실천이 이것보다 좋은 게 있었을까? 그런 거를 여러분이 깨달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여기 제가 이번에 데일리 리포트 쓰면서 뭐라고 시에 적었냐? 애기같이 적은 게 하나 있어요. 산책을 갈까 말까 고민했지만 결국 갔다. 좋았다. 이렇게 적었어요.
여러분 저 보면은 막 다 하는 것 같고 돈도 많고 뭐 회사도 상장한다 그러고, 근데 그게 내 삶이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산책을 한 게 좋은 거예요. 근데 그게 여러분 생각보다 잘 안 돼요. 제가 여기 유일하게 일 점을 적은 게 우리 딸이랑 등교하다가 이게 또랑이 있었는데 우리 딸이 박스 들고 가다 거기 빠져갖고 엄청 세게 넘어져서 막 옆 사람이 도와주러 왔어요. 아, 그때 내가 너무 일 생각이 많아갖고 우리 딸 막 혼자 쫑알쫑알거리는데 제가 뭐라 하는지 못, 못 들어갖고 저 먼저 가고 따라오다가 엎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게 유일한 일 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딸이랑 더 뭐랄까 알차게 등교를 같이 해야지. 이런 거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게 여러분 반성을 안 하면 될까요? 안 돼요. 근데 그런 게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 아닐까요? 돈 필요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뭔가를 교환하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돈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돈이 모든 걸 보장하지도 않고, 어? 돈이 모든 걸 개런티하지도 않아요. 결국에는 여러분 인생을 보장하는 거는 여러분의 의지, 여러분의 노력, 여러분의 마음가짐, 여러분의 태도 이런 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거는 다 등한시하면서 다 쉬운 거를 선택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맞아, 태도지. 나는 그래서 부자 될 거야, 하루에 백 번씩 쓸 거야. 안 된다니까요. 죽어도 안 돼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긍정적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게 파생돼서 나온 이야기인데 왜곡된 거죠. 매일 부자 되기 쓰면서 부자 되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쵸? 그게 따라오면은 솔직히 백 번씩까지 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것도 시간 낭비예요. 혼잣말로 이렇게 조용히 나지막히 말해도 좋고, 아니면 내가 쓰고 싶을 때는 일기를 써도 좋고, 나는 오늘 너무 마음이 싱숭생숭해서 그냥 도 닦는 마음으로 쓰고 싶어. 그럴 때 쓰면 좋죠. 백 번. 뭐 천 번은 나쁘겠습니까? 그쵸? 근데 나는 백 번씩 쓸 거야. 저한테 이메일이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와요. 박사님, 제가 백 번씩 말하는 거를 지금 백 일째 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답장 써줘요. 아무것도 안 이루어질 겁니다. 굉장히 많이 와요, 그런 게. 긍정의 에너지를 끌어모으세요. 우리 책은 그런 거 잘 안 말해요. 뭐 나오시는 인터뷰 중에 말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 책에 우리 우리 책 우리가 소개하는 책들, 우리 채널 기조는 그거랑 상당히 좀 멀리 있죠. 이악 물고 실천해야 된다죠. 그 다음에 복리의 힘을 믿어라죠. 은행 금리도 이제 복리의 힘을 믿을 수만큼 올라와 버렸어요. 근데 능력의 복리. 우리 아까 뭐라 그랬죠? 십 퍼센트씩 아끼는 거. 근데 여러분, 이 데일리 리포트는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시간을 십 퍼센트씩 아끼면은, 시간을 삼십 퍼센트 아끼면은 그거는 단리로 해서 그냥 뭐예요? 십 년이 지나면은 삼 년이 아껴지지만 내가 거기서 몰입도까지 올려서 내 능력을 올려서 그거를 복리로 엮기 시작한다? 일, 일 곱하기 복리 시작이 아니라 일 점 삼 곱하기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빨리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저는 인생에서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책 소개를 많이, 제가 책 소개를 백 권을 넘게 했거든요. 아, 그럼 사람들이 책 팔이 새끼, 그 진짜 아직도 달려요. 그럼 저는 거기 댓글 꼭 달아요. 넌 못 파냐? 그래요, 제가. 근데 저는 좀 그런 걸 증명하고 싶었어요. 어? 아, 이 새끼들 사람들 현혹해갖고 뭐 책이나 팔라 그러지. 아, 근데 내가 뭐로 항상 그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완벽한 공부 빼고 살 십이 킬로그램 뺀 적 있잖아요. 아, 사람들 그냥 보여주는 걸 지금 좋아하거든요. 증명하는 거. 어? 그래서 제 고 작가님이랑 결심한 게 우리가 공부해서 뭐를 증명하면 좋을까? 상장하자. 그러면서 기부를 어디까지 하는지 해보자. 제가 누적 기부가 여러분 삼억이에요. 내가 충분히 많이 벌었거든요. 앞으로 더 번단 말이에요. 근데 뭐 쓸 일이 있겠죠. 근데 결국에는 뭔가를 하고 나서 남는 돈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일단 그건 다 사회에 환원해야 돼요. 그 다음에 너무 결론에 가서 사회에 환원하면 안 되고 중간중간에도 계속 꾸준히 해야 돼요. 전 유튜브 보면서 신기한 것 중에 하나 그거예요. 그렇게 부자가 많대요. 자기는 뭐 일 년에 십억 버는 거 일도 아니래요. 근데 기부는 안 해요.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의지와 의도에 대해서 재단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 이 사람 진짜 부자는 아닌 것 같은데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예요. 아니면은 진짜 돈이 없거나. 저는 사람들이 저를 비아냥하고 조롱해도 상관없어요. 제가 아까 했잖아요. 여, 우리의 삶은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행복은 누가 찾아가는 거예요? 내가 찾아가는 거예요. 올해 일억 기부하니까 주변에서 다 놀랐어요. 응? 그것도 내 이름은 이제 빼도 된다. 왜냐면 그런 거 일억 기부하면 거기서는 굉장히 브이아이피 고객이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게 해주는데 어떻게 해드릴까요? 내 이름은 싹 빼라. 뭐 스터디언 신영준 쓸까요? 신영준 빼라. 어? 그냥 스터디언만 써라. 그래서 그런 행복으로 사는 거예요. 그, 이거는 뭐죠? 완벽한 공법으로 돌아가면 이제 내적 동기로 사는 거예요, 저는요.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이거 오로다 데이 행사하는 거잖아요. 여기 대관하는데 이백 몇만 원 줘야 돼요. 근데 어 그래서 아 그래 생각보다 싸네 하는데 이거 히터 키고 못 키고 못 키고 하면 또 이백만 원 올라가요. 사백만 원 올라가고 우리 직원들 그럼 여러분 얘네 봉사활동 나온 줄 아세요? 얘네 다 그 특근수당으로 줘야 돼요. 뭐 제 제 인건비까지 고려하면 팔백만 원 금방 나가는 거예요. 회사가 이거 안 한다고 뭐 이게 안 팔려요? 엄청 잘 팔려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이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순위를 누구랑 경쟁하고 있냐면 배추, 생수, 생수 이런 거랑 경쟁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 다이어리는 되게 메이저 카테고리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문구에서만 일 등을 해도 다 자랑을 하는데 우리는 문구 일 등 찍고 생활용품 일 등 찍고 지금 전체에서 칠 위, 팔 위예요.
근데도 잘 팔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결국엔 우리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로 그거는 이제 뭐랄까 그냥 부분 집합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게 많이 팔려서 많은 분들이 쓴 다음에 다 성공하지 못할 거고 성공의 정도의 차이는 있을 거예요. 그렇죠? 만족도라는 게 다른 거니까. 그 만족한 분이 몇 명 나왔냐가 중요한 거 우리 입장에서. 그래서 다이어리 팔고 나오면 그게 마진이 아니라 그 다음부터 돈을 쓰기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회사가. 내년에는 여러분 오로다데이도 더 많이 열려요. 더 크게 열려요. 참 이게 여러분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우리는 이제 이걸 팔아야 되니까 동기부여 영상을 많이 올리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산 사람들은 그게 아 재밌어요. 나는 이미 샀으니까. 근데 그게 광고인 사람은 스트레스인 거예요. 참 그게 입장 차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워요, 여러분. 이걸 산 사람은 관련해서 영상이 올라가면은 아, 나 이거 포기했는데 써야지. 계속 리마인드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깨달은 시스템이에요. 아, 우리가 유튜브에 동기, 이게 오로다데이 하면서 저는 데일리 리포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반성하는 사람이 예를 들어 십만 명 중에 뭐 오 퍼센트만 나온다? 여러분 오천 명이 반성해요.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그걸 이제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일 퍼센트만 반성해도 돼. 왜 천 명이 반성할 거니까. 이십 퍼센트 반성하면 대박이야. 이만 명 반성할 건데. 이만 명 반성이면 어느 정도냐면은 아마 이 대학교 규모가 이만 명일 거예요. 대학생 모두가 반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쌓아온 노하우를 이 다이어리에 총 진짜 공격하듯이 집중시키면서 아, 우리가 퍼포먼스의 극강이 무엇인가, 진짜 효율의 극강이 무엇인가, 진정성의 극강이 무엇인가, 그거를 보여주는 게 제가 마지막으로 말한 일, 삼 번 후회 없이 사는 거예요. 우리 직원들도 후회를 안 남기는 거고. 제가 다이어리 다 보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열어보세요. 이제 이거 써보시다가 딴 다이어리 열어보면 이거 무슨 근거로 이렇게 선을 그었을까라는 의문이 드실 거예요. 뭐 그 사람들도 각자가 의도가 있겠지만 어떤 다이어리는 진짜 아무 의도도 없는 것 같은데 하는 것들도 있어요. 고민의 정도거든요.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신 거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십이 년 동안 미친 듯이 살아보고 깨달은 진짜 인생의 진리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아, 내가 근데 내가 여태까지 했던 강연 중에 오늘이 진짜로 탑쓰리 안에 꼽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저를 비롯해서 이제 우리 고 대표님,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이 여러분을 더 함께 할 수 있도록 더 모시면서 더 이끌고 밀고 도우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열심히 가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오늘 말씀드렸던 거 정도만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 인생을 복귀해 보시면서 이천이십삼 년은 다 더 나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